무대에서는 가수마다 뚜렷한 스타일, 독특한 표현 방식으로 팬들을 사로잡는다. 한국 트로트계에는 뛰어난 가창력은 물론 인상적인 무대 장악력을 자랑하는 여성 가수들이 있다. 이 분야 최고의 여성 가수 탑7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는 가수 전유진. 독보적인 무대력을 자랑하는 전유진은 생동감 넘치고 다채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일 때 빼놓을 수 없는 이름 중 하나다. 그녀의 퍼포먼스 하나하나는 음악에서 이미지까지 끊임없이 변화하고 갱신되는 독특한 퍼포먼스로 인상적이고 잊을 수 없는 무대를 만들어낸다. 2위는 가수 김소연. 강렬한 스타일과 개성으로 알려진 김소연은 등장할 때마다 관객들의 눈을 뗄 수 없게 만든다. 모든 댄스 스텝과 모든 음표에서 자신감과 결단력은 그녀가 모든 시선을 사로잡고 진정한 무대 아이콘이 되는데 도움이 됩니다. 3위는 가수 오유진. 부드럽고 섬세한 연주 스타일로 유명한 오유진은 따뜻한 목소리와 긴밀한 호흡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퍼포먼스 하나하나가 따뜻한 감동을 선사하며 진심 어린 감동으로 관객을 하나로 이어준다. 4위는 가수 배연현. 배연현은 무대에 오를 때마다 강인함과 자신감이 느껴진다. 파워풀한 보이스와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로 언제나 화제를 모으며 많은 관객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있는 배연현. 5위는 가수 김다현. 넘치는 에너지와 생동감 넘치는 퍼포먼스로 트로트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김다현. 그녀는 노래를 잘할 뿐만 아니라 춤과 멜로디에 맞춰 관객들을 일어서게 만들고 춤을 추게 만든다. 6위는 가수 린이다. 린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감성적인 퍼포먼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는 노래 하나하나, 무대 위의 부드러운 움직임 하나하나를 통해 청중에게 조용하고 심오한 순간을 선사합니다. 7위는 가수 마이진입니다. 이 재능 있는 소녀는 미묘한 방식으로 감동을 주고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 덕분에 청중들에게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마이진은 노래를 잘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연주하는 멜로디와 가사 하나하나에 깊이를 더한다. 위의 여성 가수들은 각자 독특한 스타일을 갖고 있으며 매 공연 준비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다. 사랑받는 보컬리스트일 뿐만 아니라 누구나 감탄할 수 있는 무대 아이콘이기도 하다. 그들은 대중에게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겼으며 이 목록에 포함될 자격이 있습니다. 누가 이 목록의 1위를 차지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다가오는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댓글을 남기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이들 실력파 아티스트들의 더욱 흥미진진한 활약을 기대해주세요.